총선 팔십이 일을 앞둔 오늘 정치권 이모저모 전해드리겠습니다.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이 큰 변동 없이 삼십 퍼센트대 초반을 기록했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. 한국갤럽이 지난 십육 일부터 사흘간 만 십팔 세 이상 천두 명에게 물은 결과 윤석열 대통령 직무수행 긍정평가는 삼십이 퍼센트, 부정평가는 오십팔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. 긍정평가와 부정평가 모두 직전 조사인 지난주보다 일 퍼센트포인트 하락했습니다. 정당 지지도는 국민의힘이 삼십육 퍼센트로 지난주와 같았고 민주당은 삼십삼 퍼센트로 일 퍼센트포인트 내렸습니다. 지지하는 정당이 없는 무당층은 이십육 퍼센트였습니다. 앞으로 일 년 동안 우리나라 경제가 나빠질 거란 응답은 오십오 퍼센트, 좋아질 거란 전망은 십육 퍼센트에 그쳤습니다. 또 앞으로 일 년 동안 집값이 오를 거란 응답은 이십일 퍼센트, 내릴 거란 답변은 사십오 퍼센트로 하락론이 우세했습니다. 자세한 내용은 중앙선거 여론조사 심의위원회나 한국갤럽 조사연구소 홈페이지를 참조하면 됩니다.